안녕하세요. 뚝딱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컵접기를 종이접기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한번, 다림질, 중심선까지 문접기, 문접기, 이 상태에서 아래를 산접기, 산접기, 옆으로 돌려서 위로 한번 접어줍니다. 다시 돌려서 산접기, 산접, 산접기, 다시 옆으로 돌려서 펼쳐 눌러 접습니다. 네, 컵이 완성되었습니다. 스, 스케치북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컵을 스케치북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모 한번 한 상태에서 모서리 접기, 모서리 접기, 풀칠을 해서 접시를 붙이고 만들어 놓은 컵 하나, 또 하나 접어서 붙여보겠습니다. 컵, 음료수를 마실 수 있는 빨대도 한번 그려볼게요. 빨대, 빨대. 네, 예쁜 컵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